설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설 명절 전에 받을 수 있는 1인당 최대 60만원에서 100만원까지 지급되는 설날 명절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정부 지원금은 각각 지방자치단체마다 이름도 다르고 지원해주는 금액도 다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지원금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영상에서 내가 또는 부모님이 자격이 되는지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 신청 방법도 놓치지 마세요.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TV입니다. 효도 지원금이란? 이 지원금은 각 지방자치단체마다 이름과 지원 금액이 조금씩 다르지만 핵심은 어르신들을 위한 지원이라는 점입니다. 효도수당 또는 효행수당이라고 불리며 자격이 되는 분들은 반드시 신청하셔야 하는데요. 1인당 20만원에서 많게는 60만원, 일부 지역에서는 최대 100만원까지 지급됩니다. 지금부터 지원 대상, 지원 금액, 신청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지원 대상과 금액. 예를 들어 경기도 화성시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화성시는 상시로 효도수당을 신청받고 있는데요. 지원 대상은 80세 이상 효도 대상자와 효도자가 화성시에 5년 이상 주소를 두고 실제 거주하는 3대 가정입니다. 지급 금액은 분기별로 10만원씩, 부부일 경우 20만원을 지급합니다. 정말 많은 혜택이죠? 또 다른 예로 경남 사천시는 4대가 함께 거주하는 가정을 대상으로 세대당 70만원을 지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천시 주민등록을 3년 이상 두고 실제로 4대 이상이 함께 거주하는 가정이면 신청할 수 있으며 설 명절을 맞아 특별 지급한다고 하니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놓치지 마세요. 신청 방법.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으로도 확인이 가능한데요. 네이버에서 정부24를 검색한 후 검색창에 효도수당 또는 효행수당을 입력하면 됩니다. 지역별로 지급 대상이 다르게 나와 있으니 본인이 속한 지역의 지원금을 확인하시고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화성시는 주민센터 방문을 통해 상시 신청이 가능하고 사천시는 1월 17일까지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여 효도수당 신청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신청 기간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늘은 설 명절 전에 지급받을 수 있는 효도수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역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지만 가구당 최대 100만원까지 지급되는 효도지원금, 여러분의 가족이 지원 대상인지 꼭 확인해 보시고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중요한 지원금 놓치지 마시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마음으로 꼭 챙기세요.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돈버는 복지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TV였습니다.